여보들 안녕, 오랜만이에요. 저랑 줄리 언니는 둘 다 잘 지내고 있어요. 음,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저는 엘에이에 살고 있지 않아요, 현재. 앞으로 엘에이에 아마 안 살 것 같아요. 지금 엘에이에서 사십 분 떨어진 곳에 살고 있어요. 밖에 애기들이 엄청 떠들어요. 날씨가 좋아서 창문을 열어놨거든요. 집에 창문을 다 열어놨어요. 날씨가 지금 엄청 좋아요. 한, 한 이십 도 넘는 것 같아요. 동네 애들 다 나왔나 봐, 오늘. <laughs> 날씨 좋아서. 그래서, 음, 그리고 줄리 언니는 요즘 일하고 있고, 언니가 무슨 일 하는지 트위터에서 썼는지 안 썼는지 기억이 안 나서 언니가 무슨 일 하는지 일단 지금은 말 못하겠고, 음, 밖에 있는 애기가 어느 나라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막 옆에 옆에 <laughs> 이런 말이 들려. 한국말인 줄 알았어요. 잘 지내고 있어요. 우리 여보들도 잘 지내고, 어, 한국에 황사랑 미세먼지 심하다고 하니까 외출 조심해요. 코로나 때문에도 못 나가고 미세먼지 때문에도 못 나가겠다, 그쵸? 우리 여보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요. 제가 또 올리고 싶은 영상들 올릴게요. 안녕. 그리고 유튜브에는 십구 금 댓글 달면 제가 다 지워요. 그래서 트위터에 쓰세요. <laughs> 하고 싶은 말 있으면. 십구 금 댓글은 유튜브에서 다 지우거든요. 유튜브에는 십오 금으로 써주세요. 수위 조절을 해주세요. 트위터에 줄리 언니 어머님 얘기 너무 재밌죠? <laughs> 저도 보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원래 얘기 듣긴 했는데 이게 글로 보는 거랑, 어, 대화하면서 얘기한 거랑 또 약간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 들어도 들어도 너무 재밌고, 그쵸? 여보들 사랑해요. 안녕.